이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렘넌트가 되어서 이 자리에 많은 렘넌트들이 또 와서 함께 구원받고 하나님 예배하는 그런 우리 렘넌트들 됐으면 좋겠어요.
엄마 소시지
자, 오늘 제목이 뭐였죠? 선생님이 뭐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들, 들은 사람.
마가
어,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인데요. 오늘의 말씀의 제목이 복음을 증거하는 어린이예요. 따라해 볼까요? 복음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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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거하는
증거하는 어린이
어린이 선생님.
어린이
선생님.
<laughs> 자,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들에게 진짜 원하는 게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에게 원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예배 잘 드리는
맞아요. 또요? 윤대 렘넌트 하나님이 제일 원하시는 게 뭘까요?
기도?
기도? <laughs> 맞아요.
전도!
유아야, 뭘까요?
하나님의 주신 언약.
어머,
우와.
복음?
<laughs> 우리 유아가 제일 잘 맞춘 것 같아요.
언약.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 뭘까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는 거죠?
네.
아멘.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이 제일 원하시는 게 뭔지 아세요?
나라와 음, 세계복음 함께 하시는 거.
맞아요. 세계복음화도 맞고 예배도 맞고 기도도 다 맞아요.
함께 하시는 거.
근데 하나님이 제일 원하시는 거는요, 함께 하는 거예요.
함께.
그게 하나님이 주신 언약이에요. <laughs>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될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어떻게 되냐? 내 마음이 우울해요, 슬퍼요, 기뻐요?
기뻐요.
기뻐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행복해지고 기뻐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안 행복하고 막 짜증나고 이런다. 그거는 거짓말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함께 안 하기 때문에 자꾸 인생의 모든 문제가 다 문제인 것 같고 안 되는 것 같고 안 될 것 같고 영원히 안 될 것 같고 계속 안 될 것 같고 나는 안 될 것 같고 망할 것 같고 그래서 마음이 행복이 없고 평안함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을 떠난 우리 사람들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의 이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그분의 예수님이 오셔서 그리스도의 일을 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어요. 뭘 해주셨다고요?
선물이 구원!
자, 우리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 찬양은 잘했는데 목사님 얼굴을 잘 쳐다보자. 자, 우리 딸, 우리 딸이 아니고 <laughs> 윤다일 렘넌트 서유아. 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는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왜? 사람이 행복해야 되는데 안 행복해요. 이상하게요. 우리 렘넌트들 행복해요?
네.
맞아요. 행복한데 안 행복할 때 참 많죠. 우리 딸도 오늘, 우리 윤다일 렘넌트도 오늘 아침에 얼마나 짜증을 내는지 예배 드리는 날 짜증을 더 많이 내더라고요.
난 어, 어제 짜증, 어제
짜증이 나는 이유가 뭘까요? 화가 나고 막 울고 싶고 이런 이유가 뭘까요? 행복해서 울고 싶어요?
그래가지고 아빠가 그거
안 행복하기 때문에 울고 싶죠? 마음이 안 행복해요.
선생님 목에 나.
맞아요. 사단이 행복을 가져가 버렸어요.
목이 걸렸어.
오늘 유아가 완전 렘넌트네요. <laughs> 자, 사람이 안 행복하기 때문에 자꾸 울고 싶고 짜증나고 화나고 이래요. 근데요.
나도 맨날 짜증나고 싶을 때 발 보던 거 하는데.
맞아요. 우리 어린아이들이라고 다 행복한 게 아니고요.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막 울고 싶을 때 많고 막 화나고 막 엄마 아빠가 옆에 있는데도 막 내 마음대로 안 되니까 막 막, 아, 막 이러고 맞죠? 아, 아, 내 거 해자, 내 거 해줄 때까지 맞죠? 막 내 거 해줄 때까지, 내 마음 풀어줄 때까지 맞죠?
<laughs>
사람이 아무리 착하고 아무리 다 가지고 있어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거를 누리지 못하면은 안 행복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면서 하나님이 함께하는 행복을 먼저 누리길 원해요.
웃겨서.
하나님이 그걸 원하세요. 그런 다음에 우리 세상 친구들, 우리 연희가 저기 뭐야 놀이터 가서 친구들한테 전도지 엄청 잘 주죠? 맞죠?
내가 아빠 어디 내 구경할 어,
맞아요. 그래서 우리 손항석 집사님이 승, 승재? 승재라는 아이를 만났잖아요. 맞죠? 복음 전하다가 네가 가진 문제가 육신의 문제가 아니고 사탄의 문제라고 그러니까
그런데 오빠가 나한테 죄진 사람이라고 자전거에서 빨리 내려 죽으라고 이랬어.
어, 그 아이 마음이 그만큼 안 행복한 거겠죠? 맞죠? 승재라는 사람 오빠가 맞죠? 그래요.
그런데 다음부터는 좋아하지 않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으로 내가 행복해지시고 내가 너무나 행복하니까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까요?
그래서 그 오빠가 나한테 뽀뽀해주고 안아주고 <laughs>
연아, 유아야, 다해라.
네?
내가 너무너무나 행복하잖아. 아무 돈이 없어도 행복하고, 어, 뭔가 가진 것이 있어서 행복한 게 아니라 그냥 행복해. 값없이 행복해졌어. 그러니까 안 행복한 사람을 보니까 어떻게 될까? 이 행복한 비밀을 나눠주고 싶, 싶지?
네.
그게 바로 전도라고 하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행복해지니까 안 행복한 사람한테 복음을 전해주고 싶어. 이게 바로 복음을 전하는 어린이에요.
나도 전도하는 거 좋아하는데 맨날 어, 달려가갖고 진짜 차 전도지.
자, 그 아이들이 그 승재라는 오빠가 왜 마음이 안 행복할까? 자, 질문 퀴즈. 그 승재라는 오빠가 왜 마음이 안 행복했을까?
예수님 안 믿어서?
맞아요. 안 믿어서인데 그 안 믿기 이전에 뭐 어떤 상태였죠? 어, 하나님을 못 만나는 상태죠?
네.
하나님을 못 만, 어, 맞아요. 마귀가 역사하니까 하나님을 못 믿어요.
마귀가
그러니까 얼마나 불쌍하고 안타까워요. 맞죠?
오빠가 말씀 전하고 나서도 나한테 그렇게 말했어.
안타깝죠? 그러니까 아직 뿌리가 덜 내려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진짜 함께하는 거를 함께하는 거를 체험하면서 그 마음이 진짜 행복해지면은 그런 언어들이 바뀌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 마음이 상했었어. 그래서 나 진짜 내렸어. 이러고 달려갔다.
알겠죠? 그래서 세상 친구들에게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서 마음이 그냥 불행해요. 뭔가 있, 있고 없고를 떠나서 그냥 마음이 공허하고 불안해요. 두려워요. 그것 때문에 그걸 지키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공허해질 뿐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 친구들에게 하나님 만날 수 있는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을 못 만날까요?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데, 맞죠? 하나님을 만나면 되는데 왜 하나님을 못 만날까요? 하나님을 못 만나게 하는 누가 있어요?
사탄!
맞아요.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하는, 하나님을 싫어하는 존재, 하나님처럼 되고자 해서 하나님께 쫓겨나가지고 사탄 마귀가 된 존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사탄 마귀가 하나님만 못 믿게 만들어요. 공부도 잘하게 만들고 돈도 벌게 만들고 뭐 여러 가지 다 주는데 하나님만 못 만나게 만들어요. 또 어떤 사람들은 가난하게 만들어가지고 하나님 못 만나게 만들어요. 목적은 뭐예요?
사탄!
하나님 못 만나게. 근데 이 문제를 사람들이 해결할 수가 없는 것 있죠. 하나님 만나고 싶고 만나고 싶어서 만나면 되는데 못 만나요. 사탄이 못 만나게 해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이 세상에 없는 것 있죠. 그래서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누가 오셨을까요?
하나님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문제를 해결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세요.
왜? 아빠가 괴물척하고 죽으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니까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 뭐라고요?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그리스도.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러 오신 그분의 일이세요. 그분이 그리스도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그리스도의 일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리스도의 일이 뭐냐? 하나님 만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진 죄를 용서해 주는 거예요. 이 사단 마귀 귀신의 세력을 꺾어버리는 게 바로 그리스도의 일이에요. 그 그리스도의 일을 하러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 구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 그래서 이 예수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줄 때 그 영혼을, 그 친구들을 잡고 있는 흑암의 권세가 꺾여지고 하나님을 만나게 되니까 나처럼 행복하게 돼요. 나처럼 행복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나와 함께 또 예수님한테 예배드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똑같이 전도할 수 있는 동역자가 되는 거예요. 자, 우리 렘넌트들요, 앞으로 성공해야 되는데 성공하는, 성공해야 되겠죠? 우리 렘넌트들. 우리 렘넌트들 성공, 성공이라는 개념이 없나요?
앞으로 잘 되고 싶죠? 어, 발레리나로, 발레리나로 아주 유명해지고 싶죠? 맞죠? <laughs> 자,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요, 어떤 일을 하든지 상관이 없어요. 발레리나가 되든 대통령이 되든 과학자가 되든 디자이너가 되든 뭐가 되든지 상관없어요. 근데 그 일 속에서 그 분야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수 없는 그곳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는 것이 바로 인생의 참된 성공자예요. 왜냐하면 그것만이 영원히, 영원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발레리나도 곧 끝나요. 발레리나 수명이 엄청 짧아요. 삼십 세 되면 발레리나 다 끝이에요. 없어요. 또 뭐 다른 거 하면 뭐 또 괜찮을까요? 유통기한이 백 년밖에 안 돼요. 모든 것들이 다 쓰러지고 없어지는 것들이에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거기에다 목숨을 걸잖아요. 마음이 공허하고 허무하고 불안하고 두려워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의 인생의 성공, 우리 선생님들이 자녀들을 키우는데 자녀들의 인생 성공의 개념을 딱 바꾸셔야 돼요. 이 자녀들이 자라나서 어떤 분야에 들어가든지 그 분야에서 복음 전할 수 없는 그곳에 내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아이들이 되는 것이 바로 인생의 성공이다. 내가 이, 이 아이들이, 이 후대들이 자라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없다. 그러면 그 아이는 아무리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벌어도 공허하고 불안하고 두렵고 자기가 가진 것을 끝까지 지키기 위해서 뭔가 애쓰고 싸우고 경쟁하고 전쟁해야만 하는 그런 안타까운 인생이 되죠. 우리 렘넌트들이 자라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고
엄마 왜 하는
또 내가 있는 그곳에서 말씀 운동을 할 수 있는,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통해서 구원받을 사람들을 자꾸 붙여줄 수밖에 없는 그런 전도자들이 되는 것이 우리 아이들의 최고의 성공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그 일을 언제까지 하면 되냐? 그럼 한두 명 제자 찾았으면 이제 다 한 거니까 이제 뭐 나는 또 막 이제 육신적으로 행복하면 되냐? 그건 아주 뭐 동기를 가진 거죠. 그건 하나님이 다 아시죠? 언제까지 우리가 그 일을 하면 되냐? 하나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이, 예수님이 먼저 재림하실까요? 우리가 먼저 하늘나라로 갈까요? <laughs> 그건 알 수 없죠. 그래서 우리 죽는 그날까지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하시는 그 일 가운데 우리가 계속 지속적으로 쓰임받는 우리 렘넌트들이 된다면 성공하는 렘넌트들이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기도하겠습니다. 기도선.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 후대들이 이 축복 속에 있음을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는 이 하나님의 한 가지 소원 속에 거하게 하시고 그 속에서 참된 행복과 참된 기쁨과 참된 감사가 누려지는 가운데 이 복음을 알지 못해 불행하, 불행 속에 갇혀있는 그 영혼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렘넌트들 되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어떤 일 어떤 분야에 들어가든지 간에 정말 그 있는 곳에서 내가 만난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내가 있는 그곳에서 말씀 운동을 할 수 있는 참된 성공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